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가자보자걷자. 한국관광 백선에 선정된 원주 뮤지엄산을 방문했습니다. 이곳은 뮤지엄산 웰컴센터 앞에 있는 주차장이에요. 뮤지엄산은 어, 원주 오크밸리리조트 내에 있고요. 원주 외곽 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가는 코스는 웰컴센터를 통해서 플라워 가든, 워터 가든, 그리고 뮤지엄 본관을 가고 마지막 스톤 가든까지 가서 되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웰컴 센터이고요. 좀 이르, 이르게 간 관계로 기다렸다가 티켓팅을 했습니다.
뮤지엄 입구입니다.
음, 기념품 판매하는 샵이 있고 여기를 통해서 뮤지엄산을 들어가게 됩니다. 바로 입구에 이렇게 플라워 가든이 펼쳐져요. 지금은 바닥에 있는 것이 아마 패랭이꽃 가든인 것 같은데 지금은 꽃이 없고 이렇게 녹음 짙은 나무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기본 거는 한 십 분이면 하겠네. 아, 한 시간이면 되겠네.
워터가든이에요. 웅장함과 기묘한 아름다움, 그리고 물을 거울처럼 반사시켜서 건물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곳이에요. 특히 드라마 마인의 어, 저택으로 이곳이 나왔죠. 그래서 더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주인공들이 이렇게 걸어왔던 길인 것 같아요. 뮤지엄 본관으로 들어가는 길이고, 이곳은 한쪽 벽면은 계속 이렇게 노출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 한쪽 벽면은 돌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쪽 나가나 보다.
파피루스 온실이라고 있는데 별 감흥은 주지 못하는 곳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뭐 대단한 걸 갖다 놨더니, 아, 이런 거 그냥,
이곳이 한솔제지에서 만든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런지 종이 박물관이 이렇게 잘 돼 있어요.
이게 발명가 종이파. 아, 멋지네.
종이는 음, 인간의 삼 대 발명품 중에 하나죠.
한지를 만들다.
그래서 한지로 이런 작품들을 해놨는데 그곳에서는 참 멋졌는데 지금은 빛번짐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않나요. 이 층에서 내려다본 워터가든입니다. 산과 물의 조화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까 걸어온 그 워터가든 그 입구고요. 종이박물관입니다. 참 종이로 다양한 작품들을 만들어 놨어요. 신기하기도 하고 멋졌습니다.
사람이
이 종이 박물관이 계속 연결이 돼요.
종이박물관 종이박물관.
이곳은 체험하는 곳입니다. 뒤에 흰 판지가 준비되어 있어서 이 판지를 들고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은 위에서 잉크방울처럼 빛이 떨어 쏟아져요. 그러면 그 빛을 이 종이로 판지를 받다 보면은 거기서 잉크가 번지면서 나오는 듯한 그런 느낌들의 형, 형상들이 나타나게 돼요. 이런 곳에 가면 꼭 아이처럼 놀게 되죠. <laughs> 바로 옆에는 판화 공방이 있어서 이렇게 전시물들이 전시되어 있답니다. 이곳을 지나면 바로 옆에 체험 공, 음, 프로그램이 있어요.
어, 여기는 작업실이네.
근데 미리 신청을 해야지만이 가능한 곳입니다.
이제 미술관 쪽으로 갑니다.
이제 미술관으로 가게 되는데 이곳은 정말 실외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엇갈림과 만남, 막힘과 뚫림이 있는 공간들이에요. 동선들이 복잡한 듯한데 아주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미술관에서 작품을, 어, 보고 있어요. 이렇게 감상을 하고 있는데 잘 이해를 못했어요. <laughs> 그래도 작품은 잘 모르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많은 작품을 접하다 보면은 보는 안목도 또 생기겠죠. 그런 날이 올 거라 믿습니다. <laughs> 그 앞에는 이 층에서 내려다본 스톤가든입니다.
아, 여기서 스톤 가든, 여기서 밑에 가서 이 층에서 본 스톤 가든이야.
이제 이곳을 내려갈 건데요. 길을 통해 나가기 전에 이렇게 의자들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이건 체험하라고, 어, 앉아보라고 있는 의자여서 앉아봤는데 거의 누웠죠?
의자 전시해놨네.
아주 편안했습니다.
시원해?
그리고 이곳에, 어, 백남준 작가의 공간은 따로 별도로 이렇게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와, 어?
계속 이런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게끔 연결이 되어 있어요.
아까 위에서 봤어. 저게 보였어, 저기. 작그림.
이곳을 통해서 스톤 가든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 스톤 가든은, 어, 안도 다다오의 작품인데요. 경주에서 영감을 얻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각 돌 무덤마다 대한민국 각 도의 이름이 붙어 있어요. 겨울에 한번 오마도 좋을 듯해요. 또 겨울에 보면은 그 이 스톤이 이 무덤이 이글루 같지 않을까요? 이글루 같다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이렇게 도로 뭐 경상도, 충청도, 그 북한의 황해도, 평안도까지 다 이렇게 아홉 개의 무덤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저게 뮤지엄, 저기 무슨 가든이었었지?
돌무덤이죠. 이곳을 감상하고 나오는 왼쪽 길에 명상관이 있는데 이곳은 별도로 신청을 해야지 가능한 곳입니다.
열 시 사십 분에 한댔다며. 밖에서 본 박물관.
또 궁금했던 건 이 많은 돌들을 다 어디서 <laughs> 가져왔지 하는 궁금증이 생겼어요. 스톤가든이며 이 큰 건물의 벽면이 그리고 실내에도 한쪽 벽면은 모두 다 이 돌로 되어 있거든요. 이런 비슷한 류의 돌들을 어디서 다 구해왔을까 궁금했답니다. 이 건물들 사이 공간을 이용해서 삼각 코트라고 되어 있는 공간이 있었어요. 콘크리트가 노출된 이 벽면이 삼각형이고 안에는 돌들이 돼 있는데 밖에는 그 한번 앉아보라는 뜻이겠죠.
이게 삼각코드래.
방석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도 방석을 한번 가져가서 한번 앉아봤는데 솔직한 마음으로는 이게 뭔가, 뭔가 했어요.
여기는 삼각코드. 돌만 갖다 놨는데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게 뭐지?
삼각형으로 있지?
<laughs> 다 관람을 하고 이렇게 나왔답니다.
이제 나가면서 이제 반대 방향 시점이야.
아까 들어갔던 길을 다시 되돌아 나오는 길인데요. 되돌아 나오는 길 왼, 오른쪽으로 조각공원이 있었어요. 나올 때 봐야지 하고 남겨뒀던 공간이고, 조각공원에는 또 아주 다양한 조각물들, 이 작품들이 또 전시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행복이라는 게 별게 있을까요?
이제 나가자.
좋은 친구들, 좋은 사람 옆에, 그리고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이렇게 멋진 장소에 가보는 것이 정말 행복 아닐까요?
이제 나가자.
모든 작품을 감상하고 나왔습니다. 오늘 걸은 거리는 삼 점 이삼 킬로미터예요. 오늘 본 것은 정말 걷는 즐거움보다 보는 즐거움이 아주 컸던 곳이어서 은영이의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오 점입니다. 감사합니다.